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 살 남자이고 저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나이가 삼십이 되도록 왜 여동생과 사는지 궁금해하실 텐데요. 그 이유는 저희가 어머니 아버지 두 분 다 안 계세요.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열여덟 살 때로 거슬러 올라가면 저희 집은 아버지가 재산이 좀 많은 편이라서 그 당시에는 나름 부유한 집안에서 살았어요. 바나나 먹고 피자 먹고 그랬었죠. 제 동생과는 네 살 차이가 나는데 그때 동생의 나이는 열네 살이었습니다. 저희는 정말 친했고 동생이 너무 착하고 순해서 같이 놀러도 자주 다녔고 퍽하면 울어서 제가 많이 위로도 해주기도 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다면 저희 집은 별로 화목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연세가 많으신 편이었는데 무려 육십 살이었어요. 저를 어떻게 낳았냐고 많이들 걱정하겠지만 그때 저희 어머니가 사십 대 후반이셔서 저희를 낳을 때는 젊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나이 차이가 조금 나는 편이라서 두 분이서 부부싸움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처음에는 말로만 싸우시다가 나중에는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손찌검까지 행사했습니다. 저와 동생은 그런 아버지가 너무 무서웠고 동생과 저는 항상 어머니 아버지가 싸우는 곳과 가장 멀리 떨어진 방으로 이동해서 귀를 막고 얼른 끝나기만을 바랬죠. 동생은 마음이 너무 여려서 항상 울었기 때문에 저는 동생을 계속 위로해주고 그랬답니다. 부부싸움이 한바탕 끝나시면 어머니는 배를 움켜잡고 절뚝절뚝 걸으시면서 저희에게 오셔서 펑펑 우셨고 저도 그런 어머니를 안았어요. 어머니는 항상 상처로 가득한 몸을 가지고 계셨고 그런 어머니가 저희는 너무 불쌍했습니다. 저는 얼른 성인이 되면 어머니와 동생을 데리고 이 집에서 나갈 거라고 다짐을 했어요. 그런데 부부싸움은 하루에 한 번은 기본으로 하셔서 저희가 방에서 나갈 시간은 오로지 학교를 갈 시간밖에 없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면 항상 집은 부서진 물건들로 난장판이었고 제가 그 물건들을 치우느라 시간을 다 써야 했죠. 그런데 그날따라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갔는데 집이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저는 드디어 어머니와 아버지가 금슬이 좋아지셨나 싶었는데 집에는 아무도 안 계셨고 저와 동생뿐이었어요. 저는 오랜만에 넷이서 밥을 먹을 수 있을 것만 같아서 식탁에 저녁 밥상을 차렸고 아버지와 어머니가 집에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집에는 아버지와 함께 모르는 여성분이 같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러곤 아버지가 인사하거라, 이제 너희 엄마 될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희는 눈치껏 인사를 하긴 했지만 그 사람은 저희 어머니보다 훨씬 젊어 보였어요. 알고 보니 그 아줌마는 서른두 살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육십 대인데 그 아줌마가 삼십 대라니. 그때 딱 알았죠. 저 아줌마는 저희 아버지를 사랑해서 만나는 게 아니라 저희 아버지 재산을 노리는 거라고요. 아무튼 제가 어머니 아버지와 함께 먹기 위해 차린 밥상을 모르는 아줌마와 먹게 되었고, 저는 아버지에게 아버지, 어머니는 어디라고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아버지는 이제 그 이야기는 하지 말아라 라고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었고 그때 아버지가 너희 엄마와 이혼을 하고 이 여자와 다시 결혼할 예정이니 이젠 이 사람이 너희 어머니다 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도저히 이 상황이 용납이 가지 않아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항의했어요. 아버지, 이건 아니죠. 이혼은 그렇다 쳐도 바로 다른 아줌마를 데리고 와서 대뜸 저희에게 어머니라고 하라뇨. 저는 절대 이 아줌마를 어머니라고 못 불러요. 재혼은 절대 안 돼요. 라고요. 아버지에게 맞을 각오를 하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아버지는 아무 말이 없으셨고 알겠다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예상치 못한 아버지의 반응에 조금 당황하긴 했지만 그래도 자식이라고 이렇게 제 의견을 존중해 주시는구나 싶었죠. 아줌마는 빈정이 상했는지 표정이 안 좋았고 나중에는 여보, 아 하며 애교를 떨며 아버지에게 음식을 먹여주더라고요. 아버지도 손과 발이 다 있으신 건강한 몸인데 아줌마는 반찬들을 아버지 밥숟가락 위에 올려주며 먹여주었습니다. 아버지는 그것도 좋다고 웃으면서 받아먹고 저와 동생은 그런 꼴사나운 장면을 바로 앞에서 보고 있으니 도저히 밥이 넘어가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저녁 식사를 대충 끝내고 저와 동생은 각자 방으로 들어갔는데 그 아줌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않는 겁니다. 밤 열 시가 되어도 가지 않았고 나중에는 저희 어머니가 입던 잠옷까지 자기가 걸치고는 저희 집을 유유히 걸어 다니더군요. 그러고는 마치 정말로 저희 집사람이 된 듯이 안방으로 들어가서 아버지와 함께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런 뻔뻔한 아줌마의 모습에 너무 어이가 없었죠. 그러고는 말숙씨, 이리 와요 라는 애교가 가득 담긴 아버지의 말이 들렸고 처음 들어보는 낯선 말투에 너무 당황해버렸죠. 저와 동생은 어머니를 어떻게든 찾고 싶었고 어른이 되면 집을 나가서 어머니와 함께 셋이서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틈만 나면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고 문자를 남겼는데 어머니는 아무런 답장이 없으셨고 결국 아버지에게 들통이 나고 말았습니다. 아버지는 저의 휴대폰을 빼앗아가면서 제 연락처에 엄마라고 저장되어 있는 것을 보고 이젠 이 사람 네 엄마 아니라니까? 라며 휴대폰을 마구 집어던지셨죠.
저는 이중적인 아버지의 모습에 소름이 끼쳤지만 반항하지 않았고 아버지는 얼마 뒤 새 휴대폰을 사주셨습니다. 저와 동생이 아버지의 재혼을 반대하니 아버지는 그 아줌마와 동거를 시작했어요. 그 아줌마는 저희 엄마의 옷과 액세서리 가방을 착용하면서 진짜 아버지의 아내가 된 마냥 행동하고 다녔습니다. 저는 그 여자를 단 한 번도 엄마라고 부른 적이 없었는데 어느 날은 저와 동생은 학교를 다녀와서 집으로 돌아왔고 아줌마가 주방에서 요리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아줌마 학교 다녀왔습니다 하면서 인사를 했는데 그 아줌마가 엄마라고 부르렴? 라고 하길래 네? 라고 했죠. 한 번도 아줌마라고 부를 때 뭐라고 한 적 없었거든요. 나 이제 집 안주인 될 사람인데 그럼 너희 엄마가 되는 거잖니? 앞으로는 나를 엄마라고 부르렴. 너희 아빠가 언제까지 너네 편 들어줄 것 같냐? 곧 나랑 너희 아빠 사이에서 아기 만들 거니까 너흰 이제 이 집에서 찬밥 신세 될 거야. 아줌마의 말에 동생은 펑펑 울었고 저는 아줌마가 요리하고 있던 그릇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접시가 깨진 소리에 방에 계시던 아버지가 나와서 화를 내셨죠. 야, 너 뭐 하는 거야? 어디서 그런 버릇없는 행동을 해? 그런 거 누가 가르쳤냐? 여보, 나 애들 보기 너무 힘들어. 아이들이 나를 너무 싫어하네. 계속 자기 엄마 보고 싶다면서 날 엄마라고 부르기 싫대. 저는 갑자기 아버지가 오자 우는 연기를 하는 아줌마가 너무 소름 끼쳤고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방으로 들어오라고 해서 끌려가는 도중에 아줌마의 얼굴을 보았는데 미세하게 웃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아버지의 서재로 가서 저는 회초리로 맞았습니다. 제 감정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고 아버지는 화만 내셨어요. 너 그렇게 행동하면 아빠가 욕먹는 거 몰라? 네 엄마가 그렇게 가르치디? 앞으로는 최말숙, 저 사람이 네 엄마란 말이다. 언제까지 엄마 보고 싶다고 찡찡대는 어린애처럼 살겠다는 거야? 라면서요. 저는 울지도 않고 가만히 고통을 참으면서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아버지는 나이가 있다 보니 때리는 것도 힘이 드셨는지 몇십 분 뒤 그만두셨고 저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그고 펑펑 울었습니다. 너무 서럽고 어머니가 보고 싶었거든요. 당장 이 집에서 나가는 게 제 삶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줌마는 집에서 살만해졌는지 아버지가 준 용돈으로 비싼 명품 쇼핑도 하고 친구들을 불러 집에서 놀곤 했어요. 저와 동생은 집에 오면 항상 아줌마 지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방으로 바로 올라가야 했고 아버지는 밖에서 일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이 상황을 전혀 모르셨죠.
그런데 어느 날은 집으로 들어갔는데 낯선 남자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저도 처음 보는 남자였는데 젊은 사람 같았어요. 나이는 아줌마와 비슷해 보였고 제가 거실로 들어가니 아줌마와 그 남자는 당황하더라고요. 다른 것은 다 이해를 했지만 아버지를 두고 다른 남자와 저희 집에서 대놓고 바람을 피우다뇨. 저는 얼른 아버지에게 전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줌마가 제 손목을 끌고 다락방으로 들어갔어요. 너 오늘 본 것들 네 동생이나 네 아빠 귀에 들어가면 당장 이 집에서 내쫓을 줄 알아? 제가 집에서 쫓겨나는 걸 무서워할 것 같으세요? 그냥 다 말하고 집에서 쫓겨나서 저희 엄마랑 동생이랑 같이 살게요. 너 너네 엄마 어디 있는지 아니? 저는 멈춰서서 이야기를 계속 들었어요. 너 오늘 얘기 아무한테도 말 안 하면 너네 엄마 어디 있는지 내가 말해줄게. 나도 내 남편 전처가 어디 있는지 안 알아봤겠니? 그러니까 엄마 보고 싶으면 조용히 입 다물고 있는 게 좋을 거야. 라고 한 뒤 다락방을 나갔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그 여자의 진실을 알게 되는 것도 중요했지만 어머니를 만나는 게 더 중요했기 때문에 아줌마의 말을 믿기로 했어요. 제가 아버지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으니 그날 이후부터 대놓고 저희 집에 그 남자 데리고 와서는 둘이서 알콩달콩 데이트를 했고 저는 보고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혹시 모르니 그 사람들이 서로를 바라보느라 정신이 없었을 때 저는 둘이서 그러고 있는 장면을 몰래 증거로 남겨놓았고 언젠가는 쓰일 일이 있겠지 싶었죠. 그렇게 몇 달이 지났고 저는 어느덧 성인이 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얼른 아줌마한테 어머니가 어디서 사는지 듣고 집을 나갈 준비를 해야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성인이 되기 일주일을 남겨놓고 갑자기 아버지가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신 게 아니겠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아줌마의 연락을 받고 동생과 집으로 달려갔는데 아버지는 침대에 누워 계셨고 아줌마는 아버지의 손을 잡고 펑펑 울고 계셨습니다. 다른 남자를 만났으면서 저렇게 연기를 하고 있는 그 사람의 모습이 너무 역겨웠네요. 그때 아줌마가 불렀던 구급차가 왔고 저희는 병원으로 이동했죠. 아줌마의 말에 의하면 아버지와 함께 방 안에 있는데 갑작스럽게 심장을 부여잡고 쓰러졌다고 했어요. 저는 아줌마가 의심스럽긴 했지만 아무런 증거 없이 섣부르게 판단하면 안 됐죠. 아줌마는 아버지가 나이가 조금 있으셔서 일찍 가신 것 같다고 그랬어요. 저는 아버지를 부검하기 원했고 부검 결과가 나오려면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장례를 끝내고 아버지 전문 변호사가 저희 집에 와서 아버지가 갑작스레 죽을 것을 대비해 남겨두신 유언장을 읽어주셨어요.
나의 모든 건물, 토지 재산들을 내 동거녀 최말숙에게 양도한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네? 라고 했는데 그때 아줌마의 표정은 굉장히 흡족해 보였고 기뻐 보였죠. 아줌마는 아버지의 재산을 노리고 저희 집에 들어온 것이 맞았던 거고 그 많은 재산은 평생 써도 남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안 된다고, 이건 절대 안 된다고 했지만 이미 아버지의 유언장에는 아줌마에게 모든 재산을 상속한다고 써져 있었기 때문에 저의 말은 무의미했죠. 저는 그때 갓 스무 살이 넘어서 다양한 법률사무소에 가서 어떻게든 이 상황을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법률사무소에서 상담을 받는데 요즘은 유류분 제도라는 법이 있어서 저처럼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를 대비해서 만들어진 법이 있더군요. 그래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서 변호사를 선임했고 아줌마에게 소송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때쯤 아버지의 부검 결과가 나왔는데 선생님께서 저의 아버지가 죽게 된 원인은 심근경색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는 아버지와 아줌마 두 분밖에 없었고 아버지를 죽게 만든 범인은 아줌마였고요. 저는 아버지를 사랑하지도 않았고 아버지의 죽음을 슬퍼하는 것도 아니었지만 그래도 돈 때문에 아버지를 죽였던 사실은 너무 괘씸했죠. 그래서 무조건 소송에서 이기겠다고 다짐했고 아버지를 죽인 증거물을 찾기 시작했어요. 아줌마는 제가 자기를 의심할 거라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는지 온 집안에 증거를 뿌려놓은 수준이더라고요. 그래서 급히 지문을 채취했고 증거를 하나둘씩 습득했습니다. 물론 아줌마가 내연남을 데리고 와서 같이 놀아놨던 증거자료도 제출을 했고요. 저는 그렇게 아줌마에게 소송을 걸었습니다. 아줌마는 아버지가 돌아가시자마자 그 남자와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둘이서 같이 살고 있었고 저희는 아직 그 집에서 여동생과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에 택배를 시킨 적이 없는데 집으로 택배가 와서 문을 열고 받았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가벼운 택배에 얼른 열어보았는데 상자 속에는 죽은 쥐와 함께 편지 한 통이 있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서 그 박스를 던져버렸고 편지를 읽었죠. 바로 그것은 소송을 당한 아줌마가 저에게 보낸 것이었습니다. 내가 너 지구 끝까지 찾아갈 거야. 각오해. 이 돈 절대 너한테 못 줘. 저는 이 편지와 죽은 쥐까지도 증거로 제출했네요. 이러면 자기 무덤 자기가 파는 걸 모르는지 필적 감정하면 바로 나오는데 왜 이렇게까지 해서 저에게 겁을 주려고 안달이 났는지 싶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아줌마가 보낸 죽은 쥐와 편지 때문에 저는 소송을 쉽게 이길 수 있었고 아버지의 재산을 지킬 수 있었죠. 저는 재판장에서 아줌마를 만나고 마지막으로 단둘이 있을 시간이 있었어요.
제가 아줌마에게 아줌마, 이제 말씀해 주셔야죠. 저희 엄마 어디에 계시는지 라고 하니 아줌마가 미친 사람처럼 껄껄대며 웃더라고요. 저는 이 사람이 드디어 제정신이 아닌가 보다 했는데 너희 엄마? 라고 말을 하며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켰습니다. 저기 있지 라고 하길래 저는 한동안 이해를 하지 못했다가 아줌마의 웃음소리에 정신을 차리고 아줌마의 멱살을 잡았어요. 뭐? 우리 엄마 어떻게 한 거야? 아줌마는 끝까지 저를 보고 비웃으면서 말했어요. 지금 나이가 몇 갠데 아직도 엄마 보고 싶다고 찡찡대니? 네 엄마 이 세상에 없어. 그렇게 네 엄마가 보고 싶으면 너도 따라가던가 라고 했습니다. 저는 아줌마가 미쳤다고 생각했고 저는 그런 사람의 말을 믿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아줌마는 감옥으로 갔고 저는 동생과 함께 어머니의 흔적을 찾는 것에 집중했어요. 그런데 변호사님께서 저희 어머니가 사망신고가 되어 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상상이 현실이 되었다는 생각에 망연자실했고 어머니의 마지막 주소지로 등록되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정말 작은 동네의 허름한 원룸이었어요. 한 사람이 들어가기에도 벅찬 곳이었는데 이런 곳에서 어머니가 혼자 살았다고 생각하니 너무 마음이 아팠죠. 그때 저와 동생이 그곳을 서성거리고 있으니 그곳 주인 아주머니께서 누구쇼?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아주머니를 쳐다보니 설마 이백삼 호 자식들인가? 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저희를 어떻게 아세요? 워낙 이백삼 호가 자기 딸아들 얘기를 자주 했어. 많이 닮았네. 근데 너무 늦게 찾아온 거 아닌가? 죄송해요. 저희도 찾아오고 싶었는데 우선 여기로 들어오게. 집주인 아주머니는 저희를 들여보내주셨어요. 아주머니의 말에 의하면 저희 어머니는 혼자서 이 집에서 살았고 얼마 안 돼서 세상을 떠났다고 하셨어요. 저희 남매는 너무 놀랐고 슬퍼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 그런데 그 뒤에 하시는 말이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아버지와 이혼을 하기 전에 뱃속에 아버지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의 막내 동생이죠. 그런데 그때는 아버지가 아줌마와 불륜을 일으키고 있었고 어머니는 어떻게든 그 아이를 낳아서 혼자서라도 키우고 싶었대요. 그런데 아버지는 아줌마와 살기 위해서 이혼을 준비하고 있는데 대뜸 아이를 낳고 싶다고 하니 화가 났던 거죠. 그래서 아버지는 자기 말을 듣지 않는 어머니에게 폭력을 행사했고 어머니는 참다 못해 도망쳤지만 폭력에 시달린 후유증 때문이었는지 아이를 잃었다고 해요. 아이까지 잃은 어머니는 극도의 스트레스 탓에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셨고 쓸쓸히 눈을 감으셨다고 합니다.
저와 동생은 어머니의 그런 이야기를 듣고 눈물을 펑펑 흘렸고 일찍 찾아뵙지 못했다는 것이 죄송했습니다. 어머니가 저의 전화와 문자를 받지 않았을 때부터 찾아다녔어야 했는데 주인 아주머니가 저희 어머니의 보호자로 해주셔서 근처 묘지에 묻어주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아주머니께 감사 인사라고 당장 그 묘지에 가서 어머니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엄마, 우리가 너무 늦었지? 일찍 찾으려고 했는데 그럴 수가 없었어. 너무 미안해. 이제 앞으로 우리 막내 동생이랑 행복하게 하늘에서 살아. 우리 여기서 조금만 더 있다가 갈게. 미안해, 엄마. 라고 한 뒤 묘지 앞에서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와 동생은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받아서 돈 걱정은 없이 살 수 있었고 집도 저희끼리 살고 있지만 엄마가 너무 그리운 건 어쩔 수 없네요. 이렇게 큰 집에 저희 둘이서만 있는데 공허하긴 하지만 괜찮으려고 노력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일을 겪다 보니 새로운 가족이 생기는 건 조금 꺼려하고 있어요. 아직은 여동생과 둘이서 사는 게 더 좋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